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저의 픽들을 홍보를 해보를 켰고요. 이제 뭐 보플이 인스타에 뭐 플래닛 케미 진지 머신인지 해가지고 올리잖아요. 사진 모아가서. 그래서 저도 그런 식으로 오늘 부문을 한번 나눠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첫 번째 주는요, 통편집즈예요. <laughs> 자, 이제 통편집즈의 첫 번째 멤버는요, 장한우 씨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은요, 아이씨, 예, 잘생겼죠? 일단 굉장히 잘생겼는데요. 키도 되게 커요. 무려 183이고요. 네, 노래를 개짱 잘해요. 저희 메보 필요하잖아요, <laughs> 데뷔조에. 그래서 이분 아역 배우를 하셨었기 때문에 나중에 연기를 할 가능성도 있고요. 또 통편집 지금 거의 분량이 없었는데 을 뚫고 12위를 하셨잖아요. 지금 이런 추세면은 데뷔도 가능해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 잘생긴 한우 오빠 많이 뽑아주시고요. 네, 또 저희가 한우 오빠를 뽑아야 되는 가장 큰 이유, 이 오빠는 처음이 아닙니다. <laughs> VS라는 이게 엠넷에서 진행한 노래방 서바이벌도 나오셨었거든요. 여러분, 이 직캠 보셨습니까? 이거 진짜 미쳤어요. 진짜 저는 한우 오빠가 꼭 메보를 해줘야 합니다. 자, 이제 통편집제의 두 번째 분은요, 박준일 씨입니다. 이분을 소개하자면요, 이 단어가 빠질 수 없는데요. 여러분들 <laughs> 1화에 전설의 트레이니 A라는 자막 보셨죠? 그 자막에 속하시는 분입니다. <laughs> 준일 씨는요, 트레이니 A셨는데요, 너무 아쉽게 떨어지셨었고요. 또 트레이니 A 말고도 다른 데뷔조도 엄청 드셨었는데 다 떨어지셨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이즈 플래닛이 2회차도 아니고 3회차도 아닐 수도 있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간절하고요. 또 이분은요, 몇 주 동안 지금 라이징선 1팀이 회자되고 있잖아요. 근데 그 회자되고 있는 미친 실력자들 사이에서 킬파를 맡으셨어요, 무려. 진짜 정말 얼굴과 실력을 모두 겸비하신 분이고요. 진짜. 그리고 일단 너무 잘생겼어요. 너무 잘생겨가지고. 예.
이 남자가 15위인 게 말이 안, 이 남자가 35위인 게 말이 안 돼요. 탈락권인 게 말이 안 되고 세미파이널에 못 갈 수도 있다는 게 말이 안 돼요. 저희 진짜 뽑아야 돼요. 제발요. <laughs> 진짜 제발 뽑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통편집제 세 번째 분은요, 판저이님인데요. 이분은 일단 문장남이에요. 키 188. 그리고요, 쟁쟁한 분들 사이에서 매보를 꿰차실 정도의 노래 실력이시고 또 개잘생겼어요. 보시면 누가 꽂힌지 모르겠죠? 네, 또 그리고 잘생기기만 한 게 아니라 얼굴이 그냥 준내 작아요. 준내 작고, 근데 아까 말씀드린 188이잖아요. 비율 개쩔어요. 또 완전 배우상으로 생겨서 나중에 배우가 <laughs> 될 수도 있어요. 보셨죠? 지금 자판기 광고 같은 지금 이런 느낌. 그리고요, 이 분이 세미파이널에 못 가실 순 없으세요. 문장남 멀리서 찾지 말고 여기서 찾으세요, 제발. <laughs> 여러분들. 아, 판정이에요. 지금 25위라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두 번째 조는요, 내 친구 최혜즈인데요. 내 친구 최혜즈의 첫 번째 멤버분은 누굴까요? 사토사토 마사토님입니다. 자, 보시죠. 개귀엽죠? 물론 이제 저희 사토사토가 8위이긴 해요. 근데 8위라는 말인 즉슨 데뷔조 끝이란 뜻이에요. 진짜 까딱 잘못하면은 안 될 수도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약간 안심하고 안 뽑지 마시고 계속해서 많은 투표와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얘가 그 전설의 반지남이에요. 예. 네, 이렇게 핑크만 잘 어울리는 줄 알았는데 이제 갈모 미쳤죠? 그리고 이제 대부분 막 뭐 라이징 선, 뭐 Bad, baggy jeans 이런 거 해서 센 것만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 있을 수 있는데 개귀엽잖아요. 예, 저 헤어 소화력만큼 진짜 모든 곡의 소화력 좋으니까 꼭 많이 뽑아주세요. 네. 내 친구 최혜지의 두 번째 멤버는 허중식님인데요. 일단 이분은 심호흡할게요. 키가 185셔요. 또 이제 이분은 뭔가 되게 매력은 이미 어필 많이 된 것 같아서 서사로 이제 좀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분이요 무려 연습생 8년을 하셨었대요. 근데 8년을 하고 나서 아이돌 너무 하고 싶은데 좀 기회가 잘 안 되니까 좀 이제 돈 거의 못 받는 지하돌을 하셨었는데요. 근데 그거 하고 나서 엄청 피곤할 텐데 마지막까지 막 남아가지고 공연 끝나면 막 무료로 미니 팬미팅 해주시고 막 그러셨고요. 또 이제 전 소속사 사장 새끼에게 사기를 당하셔가지고 이제 뭔가 술 접대를 하실 뻔했는데 이제 그거를 개쩌는 기계로, 여러분 아시죠? 허중싱 스타일로 이제 막 박차고 나왔대요. 근데 그 나오고 나서 고소를 당하셨나? 그래서 2억 9천을 뜯기셨어요. 근데 진짜 레전드 개쩌는 낭만남인 거 뭔지 아세요? 진짜 이평 남짓한 공연장에서 2년 동안 하시다가 뭔가 이제 너무 약간 힘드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보트풀에 오셨는데 여러분 잘생기고 서사 많은 남성을 엠넷이 두겠습니까? 이런 야랄 플래닛 엠넷 자식들이 이분을 가만히 두지 않으세요. 정말 쭌 같은 번역과 진짜 레전드 상황 <laughs> 설정으로 이분을 가만히 두질 않으시고요. 또 이분 이 정도면은 번역 실수가 아니라 스토리 창작을 하고 계세요. 아, 그리고요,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사진을 보여드리지 못했는데요. 짜라란 짜라란 비주얼 포스터까지 공개되신 미모시고요. 제가 이 얼굴을 보고 든 생각은 딱 서원 씨의 표정이었어요. 또 이분의 서사를 듣고 나선 한음 씨처럼 넋이 나가버렸죠. 자, 이제 다음은 배꼽 빠지지인데요. 뭔가 배꼽 빠지지에는 사실 한 분밖에 없어요. <laughs> 저는요, 이분을 굉장히 사랑해요. 나의 시수. 근데요, 이렇게 그러니까 연습할 때는 되게 뭔가 수수하고 귀여운 모습이다가 Kill the Moment 어땠어? 외모 리즈를 찍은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저의 마음속에 들어와가지고, 근데 46인 게 너무 마음이 찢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 어떻게 할 게 없을까 하면서 이렇게 찾아보다가 보는데 언더 19이라는 프로그램, 한국 프로그램을 16살 때부터 출연을 하신 거예요. 근데 데뷔가 안 돼서 쭉 춤만 추다가 이제 여기 나오신 건데 진짜 너무 실력 대박이시고요. 여러분 팀원 선택 능력 진짜 대박이세요. 합계로만 하면은 1등이셨다네요. 이 팀이. 네. 그래서 이제 CS런 씨의 팀원 선정 능력에 너무 감탄을 했고요. 또 너무 귀여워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182예요. 개쩔. 여러분 C그룹 그 불 나오는 그거 있잖아요. 그거 센터가 누군지 아십니까? 저희 CS런입니다. <laughs> 네, 근데 이 남자가 올라가야 됩니다, 진짜. 네. 다 올라가야 살겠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여러분 혹시 이거 보신 분 계신가요? 하, 진짜 미쳤어요. 진짜 킬더로미어 CS라는 레전드입니다. 진짜 저 깜짝 놀랐거든요. 너무 잘생겨가지고. 이분은 이제 21살이신데 8년차 아이돌 보이스토리시고요. 근데 이분이 잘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뭔가 되게 아쉬운 마음이 약간 있으셨나 봐요. 그래서 출연하시게 됐는데 프로필 공개되고 나서 욕 엄청 먹으셨잖아요. 근데 그 말에 진짜 욕이라도 괜찮으니까 관심이 좋다 이렇게 막 얘기하셨잖아요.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팠고 막 차력 거인이나 막 이런 거 막 엠넷이 아니다 쌍넷이 만들어낸 그 있잖아요. 근데 그거예요. 그런 밈들을 막 마음대로 사용해도 된다고 하시는 걸 보고 굉장히 감동을 먹었고요. 또 나무위키 성격란에 착함이라고 적혀있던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번에 제가 검색해보니까 새로 추가됐던데 막 번역도 해주시고 막 힘든 분들 엄청 도와주시고 막 그런 분들 옆에 항상 리즈아웃 씨가 있었다는 그런 개좋은 미담이 있거든요. 네, 저희 CS런 씨 자매품인 리즈아웃 씨도 보세요. 이제 두 번째 멤버분은요, 이분인데요. 개 잘생겼죠? 저 처음 보고 당황했어요. 너무 와. 자, 이제 내 취향 이제 세 번째 분 소개해볼 건데요. 짜라란, 최리브님입니다. 그래서 이분을 보고 약간 잠시 휘브를 사랑했었는데요. 진짜 좀 너무 날씬하게 잘생기셔가지고 약간 래퍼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겁나 반전으로 메인 댄서시고, 근데 그거에 그러니까 뒤처지지 않는 미친 미성과 레전드 보컬 실력 소유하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전희정 씨의 2X 보신 분 계신가요? 안 보셨다면 이 오빠는요, 키 180 존잘 미대 오빠예요. 근데 좋은 점 뭔지 아십니까? 이 오빠요, 한국에서 아이돌 한다고 군대 다녔어요. 대만 국적인데 개쩔죠. 그리고요, 이대 말고 좋은 대학에 정말 많이 합격을 했는데 다 포기를 하고 스타 크리에이터를 보겠다고 왔어요. 정말 저는 이런 게 간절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자리가 남으신다면은 뽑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저의 최애이니만큼 솔직히 막 아직은 막 엄청 노래를 막 와 미쳤다 진짜 개쩌는데? 싶은 정도로 잘하는 건 아니라는 걸 알아요. 근데 건사피장 무대를 되게 잘 했대요. 고음도 잘 올라가고. 그래서 한 번씩만 투표 부탁드리고요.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붐업 소개하는 거는 마지막인데요. 저의 사랑인 이누이누입니다. 아니 진짜 저희 이누이누는요 너무 귀여워요. 진짜 미친, 진짜 귀여워. 노래를 개 잘하거든요. 근데 저 뭐지 이제 탈락을 한 저의 사랑 아오시 씨와 함께한 I Need You 무대가 통편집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좀 나중에 알게 됐던 참가자인데요. 정말 보석 같은 참가자고요. 이제 노래를 잘해서 특팀에서 이제 메인 보컬을 지원했었는데 뚝 떨어지고 나서 완전 자난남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엄청나게 열심히 노력을 해서 무대에서 막 중간평가 때는 솔직히 잘 뭐 안 보인다는 막 이렇게 평가를 받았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평가 없이 clean up clean up get back마저 잘 보여버리는 그런 멋있는 남자고요. 이제 사진을 <laughs> 보십시오. 예, 여기 이거랑요. 어머, 이거밖에 없네? 이거랑 <laughs> 너무 귀엽고 그런 사람인데 지금 44위를 했거든요. 근데 순위도 안 보여서 너무 불안한 상태라서 혹시나 뭔가 한 표가 남으신다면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할 거는요. 예, 이제 아오시 씨에게 편지 쓰기가 남았습니다. 첫 번째로 옷이야. 사랑하는 우리 옷이.
탈락했더라고. 나 근데 진짜 네 이름 안 부를 때 굴한 줄 알았거든. 근데 진짜 없더라고. 내가 라이징 선 이 팀 킬링파를 보고 안 뽑은 걸 정말 후회했었어. 그러니까 내 사랑 오시아, 이렇게 좀 일찍 안녕을 맞이하게 됐는데 그래도 짧은 시간이었지만 뭔가 잠깐 잠깐 리액션이라도 잡히는 너를 보면서 내가 너무 행복했고, 특히 시그널송을 잘 소화해서 투스타까지 가게 돼서 너무 뿌듯했어. 지금은 비록 보이즈 플래닛 2 연습생이 아닌 그냥 이제 빅플래닛 메이드 연습생이지만 괜찮아. 나는 아직 너를 너무너무 응원하고 너무너무 좋아해. 이 영상이 너한테 닿을 거란 생각은 안 하지만 뭔가 그래도 꼭 말하고 싶었어. 또 뭔가 보이즈 플래닛 2 웃긴 거 모음이라는 영상에 네가 스즈메 문단속 리코더를 부르면서 연기를 하는 걸 보는 순간 아, 너는 무조건 내 픽이구나 싶었어. 정말 정말 너무 괜찮고 아쉬운 우리 오시아, 뭔가 잘 됐으면 좋겠어. 너무 아까워서 말이 잘 나오지도 않는데 그래도 진짜 좋았어. 너 보면서. 고마워. 안녕. 사랑해.